안녕하세요, 여러분. 노무법인 라움, 위클리 라움을 녹화하고 지금 촬영하고 있는 박소연 노무사라고 합니다. 저희가 아직 들어온 시청자는 없지만 이번에 좀 새로운 기획을 해봤어요. 그래서 노동 관련 Q&A를 실시간 라이브로 받아보는 건 어떨까 준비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 우선은 처음 이 라이브를 진행을 하다 보니까 왜 이 유튜브를 시작하게 됐는지부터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노무법인 라움을 이제 다 같이 시작을 하면서 좀 소통을 하고 여러분들의 Q&A를 좀 이제 실시간으로 활성화할 수 있는 채널을 만들고자 했어요. 그래서 블로그도 운영을 해봤었는데 블로그 외에도 최근에는 유튜브로 검색을 해주시는 분들도 꽤 있기 때문에 노무법인 라움으로 진행을 하게 되었고요. 네. 혹시 소리 잘 들리실까요? 지금 괜찮나요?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노무법인 라움TV 운영하고 있는 박소현 노무사입니다. 네, 여기는 지금 고려대학교 교정인데요. 제가 대학원 수업을 하기 전에 대기를 하면서 이번에는 여러분들이랑 실시간으로 한번 소통을 해보는 기회를 가지려고 유튜브 라이브를 켜게 되었습니다. 사실 되게 부끄럽고 민망한 상황인데 <laughs> 이번에 라이브를 해보고 반응이 좋으면 저희가 종종 이렇게 라이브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노무 상담이라든지 고민거리들을 나눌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우선 저희가 왜 이런 유튜브를 시작하게 되었는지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릴게요. 그냥 저희 뭐 업무라든지 네이버 예약 등으로 상담을 받았을 때 일방향 소통이 되는 경우들이 많기도 하고, 또 요즘에는 유튜브로 검색을 해보시는 분들이 꽤 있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기회에 그냥 단순히 우리가 영업용이 아니라 좀 어떻게 하면 정보성 채널이 되면서 좀 계속적으로 소통을 할 수 있을까라는 고민들을 했었고요. 그러다 보니까 그러면 매일 노동 뉴스와 이제 우리의 사례들을 좀 같이 나누는 시간들, 그런 컨텐츠들을 한번 만들어 보자라고 기획을 해서 꾸준히 올리고 있었습니다. 네, 근데 생각보다 꾸준히 올리면서 저희도 열심히 또 배우는 기회들도 되고, 또 많은 분들이 질문 댓글로 남겨주신 것들도 있기 때문에 생각보다 좀 뿌듯한 시간들이 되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이제 사실 제가 최근 댓글을 몇 가지를 봤었는데 저희한테 문의사항을 이렇게 남겨주셨더라고요. 이런 부분들을 보다가 그러면 아예 그냥 이렇게 쇼츠 라이브로 인사를 드리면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들었고, 그 부분에 대해서 사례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떤 분의 댓글인데요. 최근에 부당해고로 노동위원회에 구제 신청 중으로 8월 말에 퇴근차 회사로 이동하던 중에 대표가 면담을 하자고 했다고 합니다. 면담 도중에 이제 오늘까지 하자라고 해서 해고를 당했고요. 바로 그 며칠 고민을 하다가 노동위원회에 신고를 해서 부당해고 구제 신청을 제시한 상황입니다. 그런데 이제 해당 대표는 이것들이 부당해고는 오해다, 원직 복직을 통보한다 하는 내용 증명을 보냈고, 근무하지 못한 일수만큼 보존한다는 명목으로 계좌에 돈이 입금됐다고 합니다. 입금액 100만 원이라고 했고요. 그래서 내용을 살펴보니까 저희가 보통 부당해고를 의견 이유서와 보니 사측은 권고사직이었다, 해고가 아니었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해가 있었다면 복직을 해라 라는 명령서였다고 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자신은 너무 상처를 받았고 사직서도 쓰지 않고 근로계약서도 작성하지 않은 상태라고 어떻게 해야 하면 좋을지 의견을 묻는다라는 내용이었는데요. 사실 저희가 상담을 오시는 분들이 정말 많은 것들로 오는데, 특히 제일 많이 오시는 것들 중에 하나가 부당해고 구제 신청을 했을 때 이제 어떻게 내가 행동을 해야 되는지를 가이드 받고 싶다 이런 분들이 꽤 많아요. 그래서 단순히 상담으로는 저희가 이 가이드가 잘 안 되긴 하지만 사건을 대리하게 되면 저희가 어떻게 문자를 보내야 되고 어떻게 답변을 해야 되고 이런 전화가 만약에 왔을 때는 무시해도 되는지 꼭 받아야 되는지 이런 것들도 구체적으로 가이드를 드리거든요.
그런데 일단은 그 대표가 면담을 했다. 그래서 이 중에 대화 중에 오늘까지 하자라고 했다면 근로자분이 이때 해고를 명확하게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했어야 하는 질문이 있습니다. 사장님, 그러면 저는 더 다니고 싶은데 사장님의 의사로 이렇게 근로관계가 종료되는 것이냐, 즉 해고인가요? 라고 명확하게 질문을 해서 거기에 대한 확답을 받으셨다면 이런 부분들을 추후에 사용자가 권고사직이다라고 주장을 하더라도 근로자 입장에서도 명확하게 대처를 할 수가 있고요. 사실 해고의 경우에는 서면 통지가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서면 통지가 없이 그냥 너 내일부터 나오지 마 라고 했다고 하여서 이거를 해고를 볼 것인지 아니면 권고사직이라든지 합의 의사로 볼 것인지에 따라서 그 내용들이 달라진다라고 보여집니다. 우선은 사직서도 쓰지 않았고 근로계약서도 작성하지 않았다고 하면 재직에 대한 의사를 밝히시고 원직복직할 의사 있다. 그러면 언제부터 내가 출근하면 되는지 오히려 당당하게 계속 근로의사를 밝혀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런 부분들을 꼭 챙기셔서 만약에 사건으로 들어갔다. 근데 나는 더 이상 재직하고 싶지가 않다 하시는 경우에도 가급적이면 원직 복직 의사가 있는 것으로 소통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지금 댓글이 좀 달리는데요. 저희가 실시간으로 지금 Q&A를 받고 있어서 혹시 궁금하신 인사노무 상담 내용 있으시면 남겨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저가 내일 또 청년층, 사회 초년생들을 대상으로 노동법 강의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근데 이런 부분들의 강의 주제를 뭘로 할지 가장 많이 문의가 또 있었는데요. 사실 제일 중요한 건 근로계약서 작성인 것 같습니다. 특히 사회초년생들의 경우에는 계약서라는 것이 좀 무섭기도 하고 어떤 내용으로 있을지 내용의 확인 자체가 어렵기도 하고요. 또 어떤 내용을 확인해야 될지도 모르는 상태이고 또 갑과 을의 관계라고 생각을 하니까 이 내용이 본인과 생각했던 것과 좀 다르더라도 이걸 수용하지 않으면 해고가 되거나 채용 거부가 될까 봐 그냥 일단 날인을 하는 경우들이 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그런 부분들도 근로계약서에서 꼭 챙겨야 할 내용들, 반드시 숙지해야 될 것들 한번 콘텐츠로 준비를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또 질문이 있어가지고 저희가 내부적으로 댓글 들어왔었던 질문 한 개 더 안내 드리려고 합니다.
네, 일단은 저희가 징계 관련돼서 이야기가 한번 있었는데요. 괴롭힘 신고를 당한 근로자가 이제 본인에게 괴롭힘을 이유로 징계가 왔다. 징계 수위가 본인에게는 좀 과한 것 같은데 어떻게 대처를 해야 하는지 문의가 온 사례가 있습니다. 우선 직장 내 괴롭힘 가해자로 지정이 되셔서 징계 수위를 받았더라고 하면은 그 내부에 징계 양정표가 있는지 취업 규칙을 명확하게 살펴보셔야 합니다. 징계 양정표를 기반으로 했을 때 그 표 기준에 있어서 징계 단계가 있을 거고요. 그 단계에 본인이 해당하는 그 수준이 적절하다라고 하면 그 부분에 대해서 다투기가 어려울 수 있지만 본인이 생각했을 때 예를 들면 감봉으로 끝낼 것이 정직 판단을 받았던가 아니면 경고로 충분히 끝날 부분인데 감봉 처분을 받았던지 본인의 생각보다 그 징계 양정이 수위가 높은 경우에는 이것 또한 노동위원회에 신고가 가능합니다. 괴롭힘 등의 경우에는 조사 보고서를 근로자분들한테 직접적으로 배포하지는 않기 때문에 사건 등을 통해서 진행을 하시는 게 가장 빠른 조치라고 생각이 들고요. 이 사실을 안 날로부터 3개월 이내에 바로 신고를 진행하셔야 되니 주저 마시고 노무법인 라움으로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조금씩 분들이 들어오시고 계시는데요. 조금 처음이다 보니까 라이브를 어떻게 진행해야 될지 고민이 많았는데 그래도 이렇게 댓글 달아주시고 해서 감사합니다. 사실 이번 주에 노동 쪽 관련돼서 큰 이슈라고 하면 노동보호약자법이라든지 그리고 추석 때 근로자분들이 어떻게 근로를 하셨는지 이런 부분들 많이 궁금해 하셨거든요. 근데 과거 내용 말고 앞으로 지금 바로 다가온 내용부터 먼저 좀 알려드리면 10월 1일이 바로 공휴일이, 임시 공휴일이 되었잖아요. 그래서 10월 1일 날 근로를 해야 하는지 혹은 만약에 근로를 한다면 급여는 어떻게 받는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많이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저희가 컨텐츠를 한번 올리기는 했는데 그래도 한번 라이브 킨 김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10월 1일 임시공휴일이 되면서 만약에 이날 근무를 하게 되면 근로자분들은 휴일근로수당을 받게 됩니다. 그런데 사업자 특성상 굳이 10월 1일 날 쉬지 않고 우리 어차피 개천절날 쉬니까 금요일 날 같이 휴일을 이어붙여가지고 활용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사업장도 있을 겁니다.
그런 경우에 휴일 대체를 많이 사용하고 계시는데요. 휴일 대체는 근로자 대표와 서면 합의를 하셔야 되고 대체되는 날을 24시간 전에 근로자 대표에게 이야기를 해서 내부 근로자분들이 알 수 있도록 해주셔야 합니다. 명확하게 그 부분이 인지가 되고 동의가 된다면 10월 1일 날 근무를 하는 대신 별도의 추가 수당이라든지 1.5배 또 보상휴가 이런 거 부여하지 않고 그냥 1대1로 그대로 휴일이 옮겨가는 그런 날이 됩니다. 그래서 10월 3일, 10월 4일 연속으로 징검다리 쉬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우리는 그렇게는 어렵고 이날 무조건 근로를 시켜야 된다 하시는 사업장도 있으시죠? 예를 들면 토요일에 근무를 하는 많은 병원들이 그럴 텐데요. 이러한 경우에는 토요일날, 10월 1일에 근무를 하시는 경우에 1.5배 휴일근로 수당을 주실 수가 있고 또 다른 날에 1일에 보상휴가를 주시고 0.5배만큼만 수당을 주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아예 1.5배 보상휴가를 주시는 방법이 있는데 금전적으로 지급하시는 게 아니라면 항상 늘 근로자 대표와의 서면 합의가 필요합니다. 이때 다 궁금해하세요. 근로자 대표는 어떻게 뽑는 것이냐, 사용자가 지정하셔도 되지 않냐, 이런 내용들도 문의가 왔었는데요. 근로자 대표는 반드시 근로자들의 직접 비밀, 무기명 투표를 통해서 근로자의 정말 실질적인 대표성을 띌 수 있으신 분이어야 합니다. 사실 근기법상에서 근로자 대표는 아직 법적으로 정해져 있는 그런 룰이 있거나 명확한 기준이 있지는 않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보통 저희가 요즘에는 카카오페이 익명 투표라든지 아니면 이제 투표 관련 사이트를 통해 가지고 선정을 한다든지 실질적으로 종이 투표를 하시는 경우도 있고 근로자 대표의 대표성을 명확하게 하기 위한 행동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런 부분들을 반드시 지켜주셔야 이 근로자 대표와의 서면 합의로 의해 이루어졌던 모든 인사제도들이 법적인 한도 내로 들어오게 됩니다. 실컷 근로자 대표 서명 다 받았는데 이 근로자 대표가 근로자 대표성이 없다라고 판단되는 순간 모든 제도들이 다 무용지물이 되기 때문에 근로자 대표 선임부터 집중해서 진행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사실 저희가 조금 파일럿이라고 할까요? 그냥 이제 한번 해보고 이게 어떻게 될지 한번 본 다음에 추후에 또 계속 진행을 해보자라고 이야기를 했었기 때문에 너무 길게는 아니고 한 짧게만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혹시 궁금한 부분이 있으시거나 또 좀 다음번에 Q&A 때 이런 것도 다뤄주시면 좋겠다 하시면 저희 커뮤니티 댓글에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저희가 다음 라이브 할 때 한 번 더 이렇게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날씨가 갑자기 24시간 만에 여름에서 가을로 왔어요. 그래서 저도 이제 바로 가을 가디건을 꺼내 입었는데요. 여러분 감기 조심하시고 늘 이번 주도 HR 화이팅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이상 박소연 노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